시내버스 궁금증 해결 테랑테랑 버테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버테랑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전기버스 천장 옥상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죠. 네, 그러면 오늘 또 바로바로 시작해 볼까요? 아시죠? 버테랑 파워, 버테랑 파워. 어? 이거 뭐야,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지? 뭐 혹시 옆에 뭐 사다리가 뭐 생긴다든지 뭐 그걸 원하셨나요? 아닙니다. 제가 지지지난번 영상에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오이가 이상한 데로 가는 바람에.
버테랑님, 야구 전설로가 너무 궁금합니다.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야 오이, 너 어디가? 미친놈아! 일로 가면 안 되잖아! 야 이씨 오이, 니 미친 새끼. 아씨, 버테랑 파워! 야 씨 오이. 아, 제가 그때 버테랑 파워를 써서 힘을 잃어버렸죠. 네. 네, 제가 사다리를 갖다 놓고 올라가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오이를 이렇게 저쪽에서 이쪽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아, 그러면 어떻게 됐냐고요? 그 버테랑 파워, 그거는 앞으로 나올 영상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다리가 여기 있죠. 제가 버테랑 파워가 없기 때문에 이걸 손으로 또 들고 옮겨야 돼요, 이거를. 그래서 잠시 영상을 끄겠습니다. 짠! 자, 사다리를 놓았습니다. 자, 올라가 보도록 할까요? 자, 천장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자, 한번 지어. 짠! 보셨나요? 음, 다 막혔네. 올라가 봅시다. 네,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아요. 푹푹 들어갑니다. 이렇게. 제 앞에 엔진룸이 있고요. 밟으니까 푹 들어가요. <laughs> 저는 올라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열려고 해도 지금 필스가 막혀 있어서 안은 볼 수가 없네요. 이 배터리 팩인 것 같은데. 저 앞은 구멍은 에어컨인 것 같고요. 아, 역시 여기 경치가 좋네요. 이렇게 회사가 다 보입니다.